안녕하십니까. 국회 사무처 공보기획관입니다. 시월 넷째 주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주 국정감사 일정입니다. 이번 주에는 겸임위원회 세 개를 제외한 열네 개 위원회 국정감사가 각 위원회별 종합감사를 끝으로 종료됩니다. 십일월 일일부터 팔일까지 운영위, 정보위, 여가위 등 세 개 겸임위원회의 국정감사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오늘 이십삼 일은 법사위, 기재위, 외통위 등 열 개 위원회에서 대검찰청, 한국은행, 육군본부, 서울시, 경기도, 국립중앙박물관, 근로복지공단 등 일흔한 개 기관을 대상으로 국정감사를 진행합니다. 보다 상세한 일정은 국회 홈페이지 공지사항의 이천이십삼 년도 국정감사 종합일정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의장단 일정입니다. 김진표 국회의장은 오늘 이십삼 일 오후 두 시 삼십 분 의장 집무실에서 강종석 신입 입법조사처 경제산업조사실장에 대한 임명장 수여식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이번 주 의회 외교 주요 일정입니다. 김태효 외교통일위원장은 목요일 이십육 일 오전 열한 시 외통위 소회의실에서 독일 연방하원 대표단과 면담할 예정입니다. 이번 주 의원실 정책 세미나는 모두 아홉 건입니다. 오늘 이십삼 일 오후 두 시부터 의원회관 대회의실 강기훈, 강민국, 김영선 의원실 등이 공동 주최하는 우주항공청 조기 개청 토론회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내일 이십사 일 오후 한 시 삼십 분에는 의원회관 제삼 세미나실에서 김두관 의원실이 주최하는 주택도시기금의 지방화를 위한 국회 토론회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번 주 국회 사무처와 소속기관의 주요 행사 및 발간물입니다. 수요일 이십오 일 오후 일곱 시 국회 북카페 강변서재에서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 출간 삼십 주년을 맞아 유홍준 전 문화재청장의 특별 강연이 개최될 예정입니다. 국회 도서관은 내일 이십사 일 미국의 자립준비청년 지원 입법례를 주제로 최신 외국 입법 정보를 발간합니다. 입법조사처는 내일 이십사 일 오전 아홉 시 의원회관 제이 소회의실에서 탄소 중립 국제 포럼을 연세대학교 등과 공동 주최합니다. 이번 포럼에서는 유럽의 환경 규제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탄소 국경 조정 제도를 중심으로 논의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지난주 접수안입니다. 지난주에는 법률안 서른일곱 건, 결의안 두 건 등 총 마흔한 건의 의안이 접수되었습니다. 다음은 지난주 국민동의청원 현황입니다. 철도 민영화 반대에 관한 청원이 오만 명의 동의를 받아서 소관위원회인 국토교통위원회에 회부되었습니다. 지난주 새롭게 공개된 청원은 위탁 일시 정지 후 위탁아동과 미국 방문 허락 요청에 관한 청원 등 총 여덟 건으로 지난주 새로 공개된 청원을 포함해서 현재 동의 진행 중인 청원은 총 열여섯 건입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이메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번 주 정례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